동이의 히로인 한효주가 사진작가로 변신했습니다. 지난달 31일 한 카메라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활동 중인 한효주가 자신의 작품이 전시된 갤러리 오픈 쇼케이스에 참석했는데요.
이게 진짜 닭이고요. 네, 얘는 뭐예요? 굉장히 잘 알고 있는 한 분이 계십니다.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. 한효주 씨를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.
그동안 주로 사진을 찍히는 쪽이었던 한효주. 그러나 이제는 사진을 찍는 입장이 되었는데요. 그녀는 자리를 통해 사진 촬영을 시작하게 된 계기를 밝혔습니다.
이런 대열에 합류를 하신 거예요?
아니요, 솔직히 정말 잘 찍지 못하고요. 너무너무 부끄러운 말씀이고요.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광고 모델이 돼서 이 기회에 저도 이런 좋은 자리에 참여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. <laughs>
한효주는 사진 촬영을 위해 일본에 방문하기도 했는데요. 하나의 컨셉으로 촬영된 한효주의 작품들은 많은 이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.
네, 설명을 좀 전체적으로 해주세요.
사실은 이렇게 전시까지 할 계획으로 찍은 사진들은 아니라 굉장히 지금 부끄러운데요.
네.
소장용으로 <laughs> 찍어서요. 좀 많이 부끄럽긴 하지만 일본이라는 도시가, 도쿄라는 도시가 다양한 매력이 있지만 제가 생각하는 도쿄는 어떻게 보면 좀 고독하기도 하고 되게 번잡함 속에 있는 쓸쓸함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이번 일본 여행을 갔을 때 색감이 약간 파란 계열의 블루톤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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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찍다 보니까 밤에 찍은 사진들이 굉장히 분위기가 좋더라고요.
아, 네.
그래서 밤에서 오는 그런 쓸쓸한 느낌을 찍다 보니까 나중에 모아놓고 보니 약간 파란 계통이 참 잘 어울리는 도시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테마로 조금 모아보긴 했는데요.
네. 네.
부끄럽습니다. <laughs>
아, 아닙니다.
이번 행사에는 한효주에 이어 만능 엔터테이너 구준엽도 사진작가로 참여했는데요.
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오랜만에 뵙습니다.
구준엽입니다. 예, 예. 특히나 이렇게 아름다우신 한효주 씨랑 같이 있어서 기분 좋습니다.
네.
예.
<laughs>
얼마 전 인터넷에서 큰 화제를 모은 구준엽의 사진, 평범한 셀카 사진을 벗어난 수준급의 작품이었는데요.
예, 그 네티즌들이 많이 봤다고 하더라고요. 창피하게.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제 블로그에 올린 사진인데요. 이 사진을 어떻게 찍었냐면 중국 공연을 갔다가 카메라를 이제 화장실에 충전을 하고 있었어요.
네. 네. 네.
요즘 CF도 보면, CF에서 보면 뭐 화장실에서 찍는 사진이 제일 잘 나온다는 그런 CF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저도 그 생각이 나서 화장실에서 한번 이렇게 찍어봤는데 라이트나 이 피부톤이나 <laughs> 괜찮은 것 같아서 제 블로그에 올렸더니 좀 사람들이 많이 본 것 같아요.
네, 네. <laughs> 예, 반응.
한효주와 구준엽이 참여한 커팅식으로 갤러리가 정식 오픈을 했는데요. 갤러리에 들어선 그들은 취재진과 방문객들을 위해 자신의 작품을 하나하나 설명했습니다.
이거는 어디인지 아세요? 이게 도대체 어디예요? 버스 뒷면에 좌석 뒤에 붙여놓는 그런 거 있잖아요. 정말요? 네, 이거 그거 찍은 거고요. 저는 이게 제일 궁금했거든요.
아, 이거는요, 이것도 해외 공연 갔을 때인데 공항이에요.
네, 네.
근데 친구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너무 오래 안 나와서 이렇게 카메라 들고 이렇게 보다가 천장의 구조물이 너무 멋있어서 약간 로봇 같고 힘이 있어 보여서 찍어봤어요.
네, 네. 예, 그렇습니다.
사진작가로 변신한 모습이 인상 깊은 한효주와 구준엽. 앞으로 두 사람이 어떤 작품을 보여줄지 기대해보겠습니다.